네, 함성 소리가 좋습니다. 자, 바로 감독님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유열의 음악 앨범을 연출한 정준 감독이고요. 어, 정말 뜨겁게 맞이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안 들려요? 예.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저기 영화를 보시면 잊을 수 없는 얼굴이 되실 겁니다. 김국희 배우 소개할게요.
네, 은자 언니 연기한 김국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마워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어떻게 수제비 한 그릇 떠드리고 도너츠라도 좀 튀겨드렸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마음은 정말 가득해요. 영화 보시고 몽글몽글해진 마음으로 뭐 은자는 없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주변에 분명히 은자 같은 존재는 있더라고요, 모두에게. 그래서 그분들께 연락하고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미수 역을 맡은 김고은입니다. 네, 어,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또, 어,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저께 <clears throat> 드디어 저희 영화가 백만을 돌파했거든요. 다, 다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에 저희 영화를 보시고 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위로를 좀 받았다는 느낌을 얻어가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어, 굉장히 뭐 음악도 좋고 여러 가지로, 어, 영화 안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꼭 멜로 영화, <laughs> 아, 멜로 영화는 아니, 아, 멜로 영화지만 꼭 멜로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고, 어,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laughs> 갑자기 또 머리가 복잡해지고 <laughs> 가끔씩 말이 꼬여서. <laughs> 네, 어, 어, 이럴 땐 넘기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주말, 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희 영화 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현우를 연기한 배우 정해인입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와서 고마워요.
아, 아, 이렇게 행복한 무대 인사를 하고 있는데 대구에서의 무대 인사가 저희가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싶어요. 아, 정말 무대 인사 더 하고 싶고 대구에 더 있고 싶은데
막창도 드세요.
아, 참. <laughs> 아, 여러분들 주말에 어, 집에서 쉬실 법한데 이렇게 황금 같은 시간에 귀한 시간 내어주시고 또 귀한 돈 내셔서 어, 좋아하는 분들과 어, 가게 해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또 음? 아, 아. 오, 제 친구예요. 아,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음악이 노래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익숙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좀 낯설, 낯설고 좀 생소한 노래가 나오실 때도 되게 좀 생경하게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어, 저희 미수와 현우의 감정을 잘 따라가다 보면은 그 가사를 잘 들어보시면 그 가사가 아주 저희가 할 말을 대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노래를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아까 고은 씨가 어, 말하다가 중간에 멈칫한 게 이제 청춘 그리고 맞지? 네. 청춘과 청춘의 성장을 담은 영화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의 아, 아. 여러분들 각자의 청춘을 한 번 더 돌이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연인분들도 보이시고, 예, 친구들, 가족들, 저 멀리서도 지금 많이 이렇게 와주셨는데, 어, 지금 옆에 앉아있는 사람을 더 많이 사랑하고 좋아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더 먼저 아끼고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존감에 대한 얘기를 제가 드리는 건데요. 영화를 보고 나가실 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는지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어, 오늘 하루 저희 영화로 인해서 조금 더 행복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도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요. <laughs> 어, 저는 극중 현우와 태성의 친구 역할인 태, 어, 마, 태성이 <laughs> 방망이 역을 연기를 했습니다. 예, 저의 첫 스크린 데뷔작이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저희는 또 바로 이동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다 찾아가서 인사를 못 드린 점 정말 너무 죄송하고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유열의 음악 앨범 무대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